안녕하세요. 검정복숭아의 어비입니다. 네, 제가 드디어 어비 페스트 행사를 잘 마쳤어요. 정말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즐거웠던 그 현장 함께 가볼까요?
이분들 진짜 큰 박수 주세요. 하시는 거 아닙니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비입니다. 항상 분들이 활동을 하고 아마 여러분들 해킹당했을 때 뭐 어떻게 하면은 대부분 해결 잘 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해결을 받으면은 항상 감사의 표현을 좀 했으면 좋겠다.
유튜브 Contributor라는 프로그램의 담당자로 일하고 있는 커뮤니티 매니저 박소연입니다. 유튜브 Contributor 프로그램은 유튜브에 대해서 지식과 이제 경험이 있으신 분들께서 조금 다른 사용자 혹은 초보 크리에이터 분들께 이런 지식과 경험을 나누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마련된 공식 프로그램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느낀 건요, 꾸준함을 이길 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행사 한번 재밌게 즐겨볼까요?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김밥!
쇼박스의 장인석 <laughs> 네, 축하할 일 있잖아요.
조진세입니다.
우리 어비 페스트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비 형님 살 조금만 빼시면 훨씬 보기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도 충분히 멋지신데 이제 건강 생각하셔서 조금만 빼신다면 이제 저희처럼.
네.
딴통입니다. 다 알죠? 유튜브로만 먹고 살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제 스스로 처음 한 거는
그래서 오늘 좀 즐겼다는 말씀 드릴게요.
어비님이 항상 방송 쪽이 정말 정말 꿈이었는데 저희 엄마 아빠가 너 그런 딴따라가 되고 싶으면 지금 당장 호적 파줄 테니까 나가라고. <laughs> 괜히 여쭤봤네요 지금.
저희가 준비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저희도 보면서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고, 크리에이터분들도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만들어오는 그런 보완이 이유는 저희
인플루언서 네트워크 마스터 고영수입니다.
운영하고 있는
멈칫한 유튜버 분이 계시다면 한두 번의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여러분이 만들어놓은 기회의 채널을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음 유튜브 어깨 운동을 한다 했을 때 운동한 영상을 가지고
계속 말이 다다다다다다 나오니까 사람들도 넘길 타임이 없으니까 계속 듣게 되는 거예요. 이런 방식을 저는 구성했어요.
일단 상표 출원이 되게 늘었어요. 엄청나게.
안녕하세요, 어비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검정복숭아 채널을 하고 있고요. 유튜버들이 서로 모이는 별로 없었거든요. 특히나 이제 코로나 이후로는 없었기 때문에 그 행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고, 누구나 이제 함께 모이는 이런 장소를 만들고 노하우를 사람들한테 이제 배포하는 이런 행사를 한번 만들고 싶었습니다. 네, 저는 원래 디자이너였어요. 영상 디자이너는 아니었고, 아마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거는 공플레이어, 공플레이어 발바닥, 그 다음에 뭐 싸이월드, 데이트 디자인 막 이런 것들 했던 옛날 아저씨가 될 것 같아요. 이 사람들, 유튜버들이 지금 조회수가 왜 떨어져요? 막 등등등이 얘기가 나와요. 저는 그걸 다 분석을 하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고객센터에 올렸던 내용까지 전부 다 분석을 하면서 아, 현재 상황이 유튜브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구나. 그럼 지금 이렇게 떨어질 때는 왜 떨어졌을까? 보통 영어로 영상 올리면 세 가지 중에 하나 터집니다. 미국, 인도, 동남아. 네, 셋 중에 하나예요. 알고리즘상 국내에서 추천 알고리즘이 다 꽉 찼을 때 해외로 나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비페스트를 전체 연출을 맡게 되었습니다. 행사를 이제 기획하게 된 거는 어비를 중심으로 한 이런 이제 모임들이 있다 보니까 어비만의 행사가 아니라 전체의 어떤 좀 축제로 한번 만들어 보자.
많은 분들이 즐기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좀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어갔으면 좋겠어요.
오프라인 행사도 굉장히 오랜만이고요. 직접 만날 수 있는 호흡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튜버들끼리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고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타겟에 맞는 강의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이 오실지 보편적인 강의를 만드는 데 초점을 뒀습니다.
아무래도 또 어비페스트잖아요. 협업이나 꿀팁 등을 통해서 어떻게 적용해서 잘 성장했는지 민낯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얼마나 좋은 정보를 줘야 될까.
어떤 기획들이 있었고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예전부터 알고 지냈지만 뭐를 해도 될 친구거든요. 저도 열심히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비님은 충분히 100만까지도 무조건 가실 거라 저는 생각하고,
어비페스트는 비빔밥이다.
어비페스트는 실행력인 것 같아요.
어비페스트는 유튜버들의 희망이다.
어비페스트는 신세계다.
어비 화이팅! <laughs>
네, 일단은 오늘 오신 여러분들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 제가 사실 이런 행사를 되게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조만간 또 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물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노하우를 공유하는 이런 장으로 가고 싶은 거지 저만의 이벤트를 하는 장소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처럼 자신만의 노하우를 모든 사람 크리에이터들한테, 유튜버들한테 공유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연락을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